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십이월을 향해 가면서 올겨울 눈꽃 산행에 대한 기대도 많이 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미 설악산이나 높은 곳에는 올겨울 첫 눈이 내렸다고 하지요. 지난 겨울과 달리 올겨울은 춥고 눈이 많을 거라는 예보가 있는데요. 생활에 불편을 주지 않는 아름다운 겨울이 되기를 바라면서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북한산 설경에 이어 제가 최근 겨울 산행 중에 만났던 아름다웠던 곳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곳이 더 좋다는 것이 아니고 겨울 산행을 기다리시는 분들이나 혹은 산행을 못하시는 분들께 우리 주변에 있는 산들의 아름다운 겨울 풍경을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만나보지 못한 훨씬 좋은 곳도 많을 것이고요. 어, 눈이 쌓인 곳은 어디나 다 아름답습니다. 먼저 겨울 산행지로 항상 추천되는 곳 덕유산입니다. 전북 무주와 장수, 경남 거창과 함양에 걸쳐있는 주봉인 천육백십사 미터의 향적봉과 남덕유산에 이르는 주능선이 약 이십 킬로미터에 이를 정도로 거대한 산입니다. 청량한 계곡과 장쾌한 능선을 가진 전형적인 육산으로 봄과 여름에는 원추리와 철쭉, 가을엔 단풍이 화려하고 겨울엔 서해의 습한 대기가 이 산을 넘으면서 많은 눈을 뿌리면 마치 히말라야의 고봉을 연상케 하는 아름다운 설경이 펼쳐지는 곳으로 겨울철 최고의 산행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덕유산은 크게 향적봉과 남덕유산으로 나눌 수 있으며 무주 리조트에서 케이블카로 설천봉에 올라와 향적봉 주변의 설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안성탐방센터와 삼공탐방센터, 육십령과 영각사, 황점마을 등 여러 곳의 들머리가 있어 다양한 코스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철원의 금학산과 고대산입니다. 강원도 철원군에 위치한 금학산과 경기도 연천군에 위치한 고대산은 산행 중 북녘 땅을 바라볼 수 있으며 북쪽에서 찬바람이 불어오는 지형적인 특성으로 겨울철 추위가 맹위를 떨치는 지역이며 숲이 울창한 청정지역답게 맑고 깨끗한 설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철원여고에서 금학산에 오를 수 있고 신탄리역 고대산 휴양림에서 고대산에 오를 수 있으며 각각 원점 산행을 하거나 금학산과 고대산을 연계해서 산행할 수도 있습니다. 고대산 휴양림은 신탄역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으며 철원여고는 동성버스터미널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어서 두 곳 모두 대중교통으로 당일 산행이 가능한 곳입니다. 다음은 잘 알려지지 않은 명산 전라북도 진안의 덕태산과 선각산입니다. 진안군 백운면에 거의 같은 높이로 나란히 솟아있는 이곳은 성수산, 마이산, 부귀산으로 이어지는 진안고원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빼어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으며 정상에 오르면 마이산을 가장 아름답게 조망할 수 있고 팔공산, 내동산 등 가슴 뚫리는 광활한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백운동 계곡으로 올라 덕태사 입구에서 산행을 시작하는데 덕태산을 오르고 홍두깨재에서 선각산을 오르고 용오름 폭포로 하산할 수도 있고 덕태산 산행 후 홍두깨재로 하산하거나 홍두깨재로 올라 선각산이나 덕태산만 산행할 수도 있습니다. 덕태산은 암릉 구간이 조금 있으며 선각산은 부드러운 육산으로 산행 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다음은 충청북도 진천의 두타산입니다. 불교 용어에서 유래된 두타산은 국내에 여러 곳이 있으며 진천의 두타산은 누워있는 부처님의 모습으로 진천 팔경 중 하나이며 울창한 숲과 아름다운 환경을 가진 숨겨진 명산이라 하겠습니다. 보통 초평면 동장교에서 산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두타산까지는 한 시간 정도 소요되며 중심봉을 지나 한반도 전망대를 거쳐 보현사로 하산하는데 보통 네 시간 삼십 분 전후가 소요됩니다. 산행 후에는 자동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농다리를 관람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전라북도 남원의 만행산입니다. 남원시 신동면과 보절면에 위치한 높이 구백구 미터의 만행산은 천왕봉으로도 불리고 있으며 정상에 오르면 덕유산과 황매산 그리고 지리산 능선이 펼쳐지는 그림 같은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봄 철쭉과 함께 소나무와 억새가 많이 자라는 울창한 숲과 보현사 일대와 용평제 등 수려한 경관으로 남원 시민들에게는 지리산 다음의 명산으로 사랑받는 곳입니다.
대부분 용평재에서 시작하는데요. 작은 천왕봉과 만행산을 거쳐 큰재 갈림길에서 하산하거나 큰재에서 파루산봉에 오른 다음 용평재로 하산하게 됩니다. 큰재 갈림길로 하산할 경우에는 세 시간 삼십 분 전후가 소요되며 파루산봉을 올라 하산할 경우엔 다섯 시간 전후가 소요됩니다. 다음은 서울의 또 다른 명산 불암산과 수락산입니다. 서울시 노원구와 남양주 별내면 그리고 경기도 의정부시에 위치한 불암산과 수락산은 덕릉고개를 사이로 나란히 서있는 암릉으로 된 산입니다. 맞은편 북한산, 도봉산과 함께 서울의 북부 지역을 포근하게 감싸고 있으며 동서를 가르는 길을 타고 겨울마다 아름다운 상고대가 자주 피어나는 곳입니다. 대중교통으로 접근이 쉽고 영신바위, 기차바위, 아기코끼리바위와 하강바위, 배낭바위 등 볼거리도 많은 불암산과 수락산의 겨울 풍경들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불암산과 수락산의 주요 산행 들머리는 상계역과 수락산역, 장암역이나 태릉역 근처의 공릉 백세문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청학리나 별내에서 시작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곳 말고도 수많은 들머리와 날머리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릉 백세문에서 불암산과 수락산을 넘어 장암역까지는 약 십사 킬로미터에 일곱 시간 전후가 소요됩니다.
끝으로 보여드리는 영상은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나라 최고의 명산이죠. 바로 지리산입니다. 워낙 방대한 면적을 가진 명산답게 높이나 지역에 따라 꽃도 다르고 나무도 달라서 꽃이 피어있는 모습도 눈이 쌓여있는 모습도 어디가 더 좋다 할 수 없이 존재 자체가 그저 신비로운 우리에겐 너무나 소중한 명산입니다. 이천이십 년 지리산의 겨울도 곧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